안녕하세요. 잘생긴 시계입니다. 오늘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. 바로 시계는 갖고 싶지만 시계의 비싼 가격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한 가성비 시계 추천 시간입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시계는 일명 흑새치, 빌 게이츠 시계로도 유명한 카시오의 엠디비 백육인데요. 흑새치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체적으로 블랙톤의 느낌과 물고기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요 물고기도 여기 있지만 또 뒷판을 보셔도 이 크게 물고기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시계, 그럼 가성비 시계라고 하는데 가격은 얼마일까요? 네, 저는 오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. 오만 원대에 굉장히 훌륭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서 첫 시간에 추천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비주얼이 롤렉스의 서브마리너를 닮았다고 하는데요. 이제 서브마리너가 다이버 시계의 대명사인 만큼 이 시계도 다이버 시계인데요. 그래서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단방향 이제 베젤이 있는데, 이게 이제 다이버들이 물속에 들어갔을 때 자기들이 이제 물속에 얼마나 있었는지 시간을 쉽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고, 여기 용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돌리면은 이게 시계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가게 방수를 해준다고 해요. 방수는 이백 미터까지도 가능하다고 하고, 그래서 이 시계 다이버 시계 입문용으로는 이만한 시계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말 많은 러버 밴드, 이 시계에 기본적으로 러버 밴드가 부착돼서 나오는데 이제 고무 밴드죠. 이 시계랑 안 어울린다는 평들이 많아서 이제 많은 분들이 메탈이나 나토 밴드로 줄질을 하신다고 합니다. 이 시계 데이트판도 있고요. 또 인덱스가 하얀색이어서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, 저는 이 빨간 색깔 이 귀여운 초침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시계 오만 원밖에 안 하는데 아주 다이버 시계로서는 손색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디테일 영상 살펴보시도록 할게요.
네, 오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믿겨지지 않는 비주얼의 흑새치였습니다. 제가 지금 제 손목에 흑새치를 이렇게 차봤는데요. 네, 화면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사십사 밀리미터로 굉장히 시계가 큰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목이 좀 얇으신 분들보다는 두꺼우신 분들에게 이 시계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흑새치지만 이 베젤의 색상에 따라서 뭐 청새치, 은새치, 뭐 펩시, 스타벅스 다양한 별명을 가진 자매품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가격은 아마 색상별로 조금은 이제 상이한 것 같고요. 그래서 만약에 좀 컬렉션으로 모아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제 다양한 색상을 한번 구매해 보시라고도 좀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. 저는 이제 큰 시계보다는 좀 작은 시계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 흑새치 하나에 아마 만족을 하면서 잘 찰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다이버 시계 중에서는 정말 과언이 아니라 일 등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지금까지 흑새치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제가 다음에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예쁜 시계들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. 다음에도 또 시청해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